혹시 누군가를 향한 미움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오늘 그 마음을 다독여줄 성경구절 세 가지를 전합니다. 요한일서 2장 9절 11절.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미움은 우리의 눈과 마음을 어둡게 만듭니다. 빛 가운데 거하려면 미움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43절 44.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주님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어렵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합니다. 에베소서 4장 31절 32절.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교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용서하며 살아야 합니다. 용서는 내 마음을 자유롭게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고 사랑으로 채우길 바랍니다.